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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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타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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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응? 아이, 왜? 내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마.
무슨 오토바이냐고.
미안해 타키. 타키포.
아이, 그래서 왜 그렇게 날 찾은 거야?
왜긴 왜야, 놀려고지. 날씨도 좀 풀렸겠다. 이 정도면 밖에서 자도 안 얼어 죽겠는데.
아이, 겨울은 끝났으니까 얼어 죽을 일은 없겠지?
그러므로 캠핑을 간다.
뭐?
밖에서 자도 안 얼어 죽는 지금이야말로 캠핑의 시기.
포, 혹시 캠핑을 밖에서 자는 놀이쯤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놀이 아니야?
아니, 아니거든?
텐트 치고 밖에서 자는 놀이 아님?
그냥 아무 데서나 막 자다가 야생동물이라도 나오면 어떡할 건데?
더 큰 야생동물인 내가 물리쳐줄게.
아, 예, 참 든든하네요.
타키포.
애초에 어디로 캠핑을 가겠다는 거야? 캠핑지를 고르려면 땅도 평평해야 하고 물도 주변에 있어야 한다고.
그러므로 이쯤이 좋겠군.
아, 그래, 여기랑 뭐야, 벌써 왔잖아!
뭐야 타키, 얼른 텐트 치라고.
아니, 포, 텐트도 준비했어? 준비성이 철저하잖아.
흐흐흐, 기대하시라. 이 몸이 준비한 초특급 텐트.
아, 이게 텐트야?
오, 그럼 훌륭한 텐트지. 훌륭한 텐트였지. 타키포.